아름다운 바닷가 풍경. 잠깐, 이 소리는? 누가 바다에 빠졌어요. 잘 안 보이신다고요? 여기요, 오른쪽 아래. 작고 하얀 두 다리. 이카루스입니다. 아버지의 경고를 무시하고 하늘 높이 날아오르다 태양의 날개가 녹아 바다로 추락한 비극의 소년. 그런데 이상하죠? 사람이 죽어가는데 밭을 가는 농부, 하늘을 바라보는 양치기, 낚시하는 어부. 다들 너무 평온합니다. 게다가 덤불 속엔 죽은 사람의 머리까지. 플랑드르 속담엔 이런 말이 있어요. 사람이 죽어도 쟁기질은 멈추지 않는다. 거창한 비극도 누군가의 모험도 남의 일이면 세상은 그냥 무심하게 흘러가죠. 그런데 이 농부, 뭔가 수상하지 않나요? 너무 화려한 옷. 사실 이 농부는 스페인의 펠리페 2세라는 설도 있어요. 그리고 그가 몰래 바라보는 시선 끝엔 칼과 지갑. 이 그림은 백성의 고통은 외면하고 전쟁과 부에만 몰두한 왕을 풍자한 걸지도요.